안녕하세요. 그레이트 로또입니다. 로또 구백삼십육 회 추가 분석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끝수 분석입니다. 지난 회차 보볼인 팔 번 끝수, 팔 번에 십팔 번이 보볼이었는데 십팔 번의 끝수인 팔 번 끝수는 이번 회차 영에서 한 수 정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제가 주초 분석에서 이미 설명드렸다시피 영 번 끝수 이렇게 두 연달은 영 번 끝수가 지금 출연을 했었기 때문에 이러면 다음 회차에 팔 번 끝수 출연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했는데, 이전에부터 이게 패턴을 봤을 때는 이번에, 이번에는 팔 번 끝수가 좀 출연율이 좀 낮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 부분하고 또 팔 번 지난주 보볼 끝수인 팔 번 끝수가 겹치기 때문에 영에서 한 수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마, 아마 전멸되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은 하고 있, 있는데, 지금 뭐 그래도 기존에 하던 게 있으니까 영에서 한 수 정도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영 번 끝수 같은 경우는 두 수가 출연하고 났을 때 보면 다음 회차 이렇게 전멸되거나, 여기도 보시면 전멸되고 한 수 출연하고 전멸되고 한 수 출연하고, 보시면 동행복권 이후로는 두 수가 출연하고 나서는 다음 회차에 전멸이 되거나 한 수만 출연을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이번에, 이번에도 보시면은 영에서 한 수 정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외에 뭐 오 번 끝수라든가 칠 번 끝수, 구 번 끝수는 저는 이번 회차 좀 전멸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서 과감하게 제외를 시켰습니다. 네, 쌍수의 끝수 분석입니다. 사십사 번 출연했을 때 다음 회차에 사십사 번의 끝수인 사 번 끝수가 출연할 확률인데요. 보시면은 한 수가 출연할 확률이 오십이 퍼센트, 그리고 두 수가 출연할 확률이 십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러면 두 개를 합쳐보면은 칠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럼 열 번 중에 일곱 번은 사 번 끝수가 출연을 한다라는 얘기고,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이때 사, 사 번 끝수가 출연을 다음 회차에 사 번 끝수가 출연을 하지 않았으면 보볼로 출연을 하긴 했는데 뭐 당번으로는 출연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출연을 하지 않은 걸로 표시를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출연을 하지 않았으니까 이번 회차 아마 한 수 정도도 출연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. 크게는 영에서 두 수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음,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영에서 한 수 정도가 맞지 않을까 싶고, 사 번 끝수는 어, 이번 회차에 뭐 한 수 정도 출연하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하니까 요즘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예상 끝수입니다. 이번 회차 메인 끝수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이고 서브 끝수는 영 번, 사 번, 팔 번입니다. 메인 끝수에서 무조건 영에서 두 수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서브 끝수에서는 영에서 한 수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설명드렸던 영 번 끝수, 네, 약하게 보니까 영에서 한 수고, 팔 번 끝수 영에서 한 수입니다. 보시면 팔 번 끝수는 팔 번 번호 하나만 지금 포함을 시켜놨고요. 나머지 번호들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제외수로 다 잡혔기 때문에 다 제외수로 과감하게 제외를 시키고 팔 번 한 수만 이렇게 포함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사 번 끝수 같은 경우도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보면 영에서 두 수까지 출현 가능성은 있는데 어, 저는 이번 주에 좀 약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영에서 한 수만 보고 있고요. 한 수 정도는 무조건 출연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지난 회차 당첨번호인 사 번 그리고 사십사 번 두 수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그 외의 수들 보시면 십사, 이십사, 삼십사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사 번 끝수는 출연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한 수 정도는 출연 가능성이 있을 거로 봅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번호들이 굉장히 좀 많은 편인데 뭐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서브 끝수에서는 영에서 한 수기 때문에 보시면 영 번 끝수 지금 세 수가 포함됐어도 이 중에 한 수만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, 사 번 끝수도 지금 뭐 다섯 수가 포함되어 있지만 이 수 중에 한 수만 보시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팔 번 끝수는 영에서 한 수니까 팔 번을 포함을 시키시든가 아니면 아예 저, 전멸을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메인 끝수는 뭐 영에서 두 수니까 이 수들 중에서도 영에서 두 수씩만 딱 포함을 해서 뭐 조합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추가 제외 오 수입니다. 이번 회차 육 번, 십사 번, 십팔 번, 이십구 번, 사십이 번입니다. 그리고 고정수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, 이번에는 이십 번대가 필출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십 번대 번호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이십육 번을 고정수로 잡았고요. 그 외에 의심수로는 뭐 이 번, 그리고 이십삼 번, 사십사 번, 사십오 번 뭐 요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회귀수는 사 번이나 이십 번 중에 뭐 물론 사십사 번도 회귀수에 되는데 이건 의심수로 잡았기 때문에 뭐 회귀수는 사 번이나 이십 번 중에 한 수 출연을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. 만약에 두 수 중에 한 수가 출연을 하지 않는다면은 아마 회귀수는 출연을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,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번 회차 회귀수 아마 한 수 정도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있습니다. 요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추가 분석 영상은 마치겠고요. 어, 조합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